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리뷰하는 세다리티비의 세다리입니다. 오늘은 씨피유의 일체형 수랭쿨러를 조립하는 방법을 강의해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에이엠디 라이젠 오 세대 라파엘 씨피유와 인텔 십삼 세대 랩터 레이크 씨피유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씨피유 성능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씨피유의 발열도 올라가서 일체형 수랭쿨러의 장착이 더욱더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도 초보자의 눈높이에 맞게 정말 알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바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Antec SYMPHONY 삼백육십 ARGB 수랭쿨러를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터칼을 이용해서 비닐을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박스를 개봉해서 안에 어떤 부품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용설명서, 각종 소모품이 담겨있는 흰색 박스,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와 워터블록 일체형 수랭쿨러, 그리고 백이십 밀리미터 쿨링 팬 세 개가 라디에이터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일반적으로 라디에이터와 쿨링 팬은 분리되어 포장되는 경우가 많은데 Antec SYMPHONY 삼백육십 에이알지비의 경우 쿨링 팬과 라디에이터가 결합이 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수랭쿨러에 처음 입문하시는 초보자분들에게 정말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수랭쿨러 조립 강의이기 때문에 라디에이터에 장착되어 있는 쿨링 팬들을 다 분해 후 처음부터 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수랭쿨러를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이 흰 박스 안에 들어있는 수많은 구성품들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텔하고 에이엠디에서 새로운 세대의 씨피유가 출시할 때마다 주기적으로 씨피유 소켓 모양을 바꾸니까 그렇습니다. 솔직히 컴퓨터 조립 숙련자분들도 처음 보는 쿨러는 설명서 안 보면 대부분 조립 못합니다. 그래서 사제 쿨러는 설명서 독해만 잘하면 어려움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저는 현재 기준으로 인텔 일칠공공 소켓과 에이엠디 에이엠포 소켓 기준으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조만간 출시될 인텔 십삼 세대는 인텔 일칠공공 소켓을 그대로 사용하고 에이엠디 라이젠 오 세대 라파엘은 에이엠파이브 소켓으로 변하지만 쿨러는 기존의 에이엠포 방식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니 제 강의를 최신형 씨피유에 따라 하시는데 무리가 없으실 거예요. 먼저 흰 박스 안에 있는 부품들을 다 꺼내서 사용설명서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cooling fan이 장착되어 있는 Antec Symphony 삼백육십 ARGB 수랭쿨러 본체입니다. 이 번은 water pump 옆에 장착될 인텔용 bracket 두 개입니다. 삼 번은 water pump 옆에 장착하는 에이엠디용 bracket 두 개. 사 번은 이 번, 삼 번 bracket을 water pump에 고정시키는 bracket 나사 네 개인데 여분으로 한 개 더 넣어줘서 다섯 개가 있습니다. 오 번은 thermal grease를 펴 바르는 주걱, 육 번은 안텍에서 제공해주는 주사기형 thermal grease, 칠 번은 이 번인 인텔 bracket에 고정시키는 인텔 이공일일 소켓용 나사인데 약 십 년 전에 쓰던 고가의 인텔 샌디브릿지 씨피유용입니다. 요즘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팔 번은 라디에이터와 케이스를 연결시켜주는 케이스 나사 열두 개, 구 번은 에이엠디 인텔 공용 backplate 한 개, 십 번은 backplate 전용 나사 네 개, 십일 번은 backplate와 backplate 전용 나사를 결합시켜주는 나사 고정링 네 개인데 추가로 한 개 더 해서 다섯 개가 있네요. 십이 번은 water pump를 메인보드에 지지시켜주는 backplate standoff 네 개입니다. 십삼 번은 이 번, 삼 번 bracket에 나사 너트를 체결할 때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와셔 네 개인데 여분으로 하나 더 줘서 다섯 개가 있네요. 십사 번은 사 번인 backplate 나사와 water pump를 체결할 때 쓰는 나사 너트 네 개. 십오 번은 고가의 에이엠디 스레드리퍼 화이트 헤븐 콜팩스 씨피유를 지원하는 bracket입니다. 용도는 삼 번 에이엠디 bracket과 같지만 에이엠디 스레드리퍼 씨피유는 굉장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따로 bracket이 나와 있습니다. water pump 옆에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인텔 이공일일 소켓처럼 잘 사용되지 않는 부품입니다. 십육 번은 십오 번인 에이엠디 스레드리퍼 티알 포 bracket을 고정시키는 나사입니다. 십칠 번은 현 시점 최신 사양인 인텔 십이 세대 엘더 레이크와 조만간 출시될 인텔 십삼 세대 일칠공공 소켓 나사입니다. 그리고 설명서 구성품에는 안 나와 있지만 이거는 구형 기가바이트 마더보드용 addressable 알지비 케이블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읊고 갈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이까지 구성품입니다. 제 앞에 있는 컴퓨터 케이스는 안텍의 디에프 팔백 플럭스 메쉬 강화유리 블랙입니다.
왜 케이스 이름을 이야기하냐면 수랭쿨러를 설치하기 전에 내가 사용하는 케이스의 수랭쿨러 호환성을 알아보고 구입하시고 수랭쿨러의 설치 위치를 지정을 해야 합니다. 인터넷 컴퓨터 부품 비교 사이트 다나와에서 해당 케이스의 상세 정보를 보면 수랭쿨러는 최대 삼 열까지 지원하고 삼백육십 밀리미터 수랭쿨러 사이즈는 케이스 상단 전면에 설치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전면에 수랭쿨러가 설치되는 경우 초보자의 입장에서 굉장히 번거로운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전면에 이렇게 기존의 쿨링 팬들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면의 쿨링 팬을 제거해야 되는 대공사가 발생합니다. 전면에 기존 쿨링 팬을 그대로 놔두고 샌드위치로 수랭쿨러를 다는 방법도 있지만 초보자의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설명하면 혼란이 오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수랭쿨러들은 케이스 상단에 장착을 많이 합니다. 먼저 케이스 안에 있는 메인보드를 꺼내줘야 합니다. 컴퓨터 조립 숙련자들은 메인보드를 안 꺼내고 여기서 바로 설치가 가능하지만 초보자의 입장에서 생각하여 메인보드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에서 메인보드를 꺼냈으면 기존에 달려있는 공랭 쿨러와 메모리를 분리시킵니다. 그러면 메인보드에는 현재 에이엠디 씨피유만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에이엠디 메인보드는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bundle backplate가 있지만 Antec SYMPHONY 삼백육십 ARGB 수랭쿨러는 설명서에서 보시다시피 에이엠디 메인보드도 안텍에서 제공하는 에이엠디 인텔 공용 backplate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 번 부품인 에이엠디 인텔 공용 backplate에 이 십 번 부품인 backplate 전용 나사를 자신의 씨피유가 지원하는 소켓이 적힌 부분에 넣어주세요. 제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이니 에이엠포 소켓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설명서에 보면 이쪽 구멍으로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 번 부품인 backplate 전용 나사를 넣어주고 십일 번인 backplate와 나사를 고정시켜주는 나사 고정린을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나머지 부분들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제 에이엠포 소켓 메인보드 규격에 맞게 만들어진 안텍 수랭쿨러의 backplate를 메인보드 밑으로 넣어서 여기 뚫려있는 backplate 나사 구멍 네 군데에 맞춰 넣어주시면 됩니다. 십이 번 부품인 backplate 고정 standoff 네 개를 꽂아주면 backplate가 메인보드에서 빠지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메인보드와 backplate가 이렇게 완성이 되면 케이스 안에 메인보드를 다시 설치하겠습니다. 에이엠디 메인보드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번들 backplate는 절대 버리지 마시고 메인보드 상자 안에 잘 보관해 주세요. 언젠가는 꼭 쓸 일이 있습니다. 이제 케이스를 잠시 옮겨 놓고 라디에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언박싱에서도 말씀드렸듯이 Antec SYMPHONY 삼백육십 ARGB 수랭쿨러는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에 백이십 밀리미터 쿨링 팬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타사 제품은 라디에이터와 쿨링 팬이 분리되어 포장되는 경우가 많은데 Antec SYMPHONY 삼백육십 에이알지비는 수랭쿨러에 처음 입문하시는 초보자에게 정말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이죠. 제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신 수랭쿨러가 라디에이터와 쿨링 팬이 장착이 되어 있는 제품을 사시면 분해하지 마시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라디에이터에 쿨링 팬을 일일이 조립해 줘야 하기 때문에 쿨링 팬을 분리시켜 다시 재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쿨링 팬에서 쿨링 팬 고정 나사를 다 빼줘서 정리를 해주면 보통 이 모습이 라디에이터의 쿨링 팬 조립할 때의 구성이죠. 쿨링 팬 설치 방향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 다시 케이스를 올려놓겠습니다. 케이스 상단에 라디에이터를 설치할 때 대부분 이런 모양으로 케이스 상단에 고정하고 워터 펌프를 이렇게 씨피유 쪽에 설치하는 거죠. 그러면 씨피유의 열이 이 워터 펌프에서 냉각수를 라디에이터 쪽으로 뿜어서 뜨거운 냉각수가 라디에이터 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에 장착된 쿨링 팬에서 나오는 바람으로 라디에이터에서 냉각수가 식혀져서 다시 씨피유 쪽으로 내려와 이렇게 순환하는 방식이죠. 그러면 쿨링 팬의 바람이 상단 배기로 나가야겠죠. 이 안텍 쿨링 팬은 화살표 모양으로 바람이 지나가는 방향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이런 모양이 없는 타사 쿨링 팬은 플라스틱 가이드가 없는 쪽이 바람을 끌어당기는 흡기이고 플라스틱 가이드가 있는 쪽이 배기입니다. 즉 쉽게 생각하면 플라스틱 가이드가 달려있는 쪽으로 바람이 나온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쿨링 팬을 이쪽 방향으로 달아야 라디에이터에 바람이 지나가서 냉각수가 식혀지겠죠. 그리고 쿨링 팬에 달려있는 피더블유엠 쿨링 팬 전원 커넥터와 에이알지비를 연동하는 오 볼트 알지비 케이블을 케이스 뒤쪽으로 넘겨줘서 선 정리를 해줘야 하니 이쪽 방향으로 달면 안되고 선이 뒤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쪽 방향으로 달아야 되는 겁니다. 이제 라디에이터를 꺼내서 케이스를 잠시 치우고 라디에이터의 쿨링 팬을 앞에 설명한 것처럼 고정시켜 줘야 합니다. 라디에이터 왼쪽부터 차례대로 쿨링 팬을 고정해 볼게요. 그리고 쿨링 팬에 달려있는 쿨링 팬 전원 커넥터들을 피더블유엠 일 이 삼 splitter Y 케이블에 연결시켜 주세요. 그리고 이 선들은 cooling fan 알지비 색상을 연동하는 오 볼트 에이알지비 케이블인데 내가 사용하는 메인보드에 오 볼트 에이알지비 헤더가 있어야 연동이 가능합니다. 메인보드에 오 볼트 에이알지비 헤더가 없으신 분들은 라디에이터에 장착된 cooling fan 쪽의 에이알지비 케이블 세 개를 암수에 맞게 꽂아주신 후 water pump에 달려있는 오 볼트 에이알지비 케이블에 연결하면 SATA 전원으로 기본값으로 설정된 오로라빛 알지비 색상이 나옵니다. 첫 번째 cooling fan의 에이알지비 케이블의 순놈 케이블의 커버를 벗기시고 두 번째 cooling fan의 에이알지비 케이블 앞놈에 이렇게 물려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cooling fan의 에이알지비 케이블 순놈을 커버를 벗겨주시고 세 번째 cooling fan의 에이알지비 케이블 앞놈에게 이렇게 물려주세요. 그 다음으로 세 번째 cooling fan의 에이알지비 케이블 순놈의 커버를 벗긴 후 water pump 옆에 있는 에이알지비 케이블 앞놈에게 물려주시면 작업이 끝납니다. 이렇게 에이알지비 케이블들을 서로 다 연결해주고 나면 메인보드에 있는 오 볼트 헤더에 꽂을 앞놈 케이블이 필요한데 이거는 일 번 cooling fan에서 나와 있죠. 이 선들을 나중에 다 풀어가지고 메인보드 뒤쪽에 넣어서 작업을 할 예정이니 이렇게 water pump랑 cooling fan에 빛이 들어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개념만 잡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water pump 양옆에 삼 번 소모품인 에이엠디용 bracket 두 개를 사 번 부품인 bracket 고정 나사를 이용해서 달아주세요. 그리고 water pump 구리 베이스에 붙어있는 보호 필름을 꼭 제거해주세요. 이거 깜빡하고 제거 안하고 설치하면 씨피유 온도가 백 도를 넘어가는 체험을 하시게 됩니다. 이제 라디에이터를 케이스 상단에 고정시켜 줄 거예요. 그 전에 cooling fan과 water pump에 있는 케이블들을 케이스 뒤쪽으로 넘겨줄 거라 묶여있는 선들을 전부 풀어주세요.
라디에이터를 상단에 고정하기 전에 케이스에 여기 뚫려 있는 구멍으로 선들을 먼저 넣어주세요. 워터블록에 있는 선들도 이렇게 화면은 잘 안 잡히지만 이쪽 구멍으로 넘겨주시고요. 라디에이터를 상단에 고정시키고 여기 있는 상단의 먼지 필터를 잠시 제거하고, 라디에이터와 케이스의 나사 구멍이 일치하게 위치를 조절해 주시고요. 그리고 팔 번 부품인 케이스 나사 열두 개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 주세요. 열두 개의 나사를 다 조립했으면 다시 먼지 필터를 덮어주세요. 이제 워터 펌프를 설치를 해줄 건데요. 그 전에 씨피유 heat spread 위에 안텍에서 제공하는 써멀 그리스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써멀 그리스를 바르는 방법은 무수히 많은데요. 저는 초보자분들에게 권해드리는 방식이 씨피유 heat spread 중앙에 써멀 그리스를 완두콩 크기로 짜는 것을 추천합니다. 워터 펌프 위치를 잘 맞춰 넣어 주시고요. 여기 네 군데의 backplate 나사에 십삼 번 부품인 와셔 네 개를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손나사를 써서 십사 번 부품 나사 너트를 오십 퍼센트 정도 조여주시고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대각선 방향으로 한 나사를 세 번씩 돌려서 장력을 일치시켜 주면서 백 퍼센트까지 조여 나갑니다.
워터 펌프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케이스를 뒤집어서 방금 넘겨줬던 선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뒤에 선들이 복잡하게 되어 있으면 혼란스러우실까봐 제가 흰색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수랭쿨러 선들을 전부 정리해 놨습니다. 수랭쿨러에 해당하지 않은 케이블 타이는 검은색이니 참고해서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먼저 이 케이블은 라디에이터에 달려있는 cooling fan 세 개를 피더블유엠 일, 이, 쓰리 split Y 케이블을 이용해서 하나의 피더블유엠 사 핀 선으로 만들었어요. 이 케이블은 이쪽으로 넘겨서 메인보드 씨피유 팬 헤더에 꽂아주시고요. 이 케이블은 워터 펌프에 달려있는 삼 핀 케이블인데 이쪽으로 넘겨서 메인보드의 에이아이오 펌프 헤더에 꽂아주세요. 이 케이블은 워터 펌프의 SATA 케이블 전원인데 power supply에서 나오는 SATA 전원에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메인보드가 오 볼트 에이알지비를 지원하는 경우 이 암컷 케이블을 이쪽으로 넘겨서 오 볼트 에이알지비 헤더에 꽂아주시면 돼요. 오 볼트 에이알지비 기능 사용법은 각 메인보드 제조사별 전용 프로그램이 있으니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구형 메인보드라서 에이아이오 펌프 헤드도 없고 오 볼트 에이알지비 헤더도 없는 경우라면 워터펌프에서 나오는 삼 핀 케이블을 메인보드 씨피유 팬 헤더에 꽂아주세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cooling fan 피더블유엠 일, 이, 쓰리 split Y 케이블은 sys fan header 또는 씨에이치에이 팬 헤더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 볼트 에이알지비 헤더가 없어서 오 볼트 에이알지비 암컷 케이블을 안 꽂아주셔도 다른 cooling fan들과 색상 연동만 안 될 뿐 기본값으로 설정된 오로라빛 알지비 색상이 나옵니다. 이제 메인보드 쪽으로 넘겨준 케이블들을 각 헤더에 장착해야 됩니다. 다시 본체를 메인보드 쪽으로 돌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라디에이터 cooling fan에 해당하는 Y 케이블 피더블유엠 사 핀은 여기 씨피유 팬 헤더에 꽂아주겠습니다. 두 번째로 워터 펌프에 달려있는 삼 핀 케이블은 여기 에이아이오 펌프 헤더에 꽂습니다.
세 번째로 오 볼트 ARGB 케이블은 여기 에이디디 젠 투 헤더에 꽂습니다. 이로써 수랭쿨러 조립의 모든 단계가 끝이 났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조만간 새롭게 강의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